샬롬. 자연영성의 이호영 전도사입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아기. <laughs> 우리 고3 수험생들 이제 1월달 이제 구정이 다 돼가는데, 주여, 또 하나님의 생각과 나의 생각은 다르기 때문에 제가 또 간증 하나 하려고요. <laughs> 우리 아시는 목사님 자제분인데요. 저한테 이제 그 합격을, 딸이 합격을 할 수 있나요? 없나요? 이렇게 물어보시더라고요. 저는 사실 그렇게 물으면 제일 곤란하거든요. 왜냐하면 점쟁이 같아서. <laughs> 점쟁이 같아서 너무 싫었어요, 사실은. 근데 그래도 정말 답답하시니까 물어보겠죠 뭐 싶어서 하나님께 이제 성령님께 물어보기로 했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기도를 하는데 환상 중에 십자가가 보이고 그 십자가에 보석이 이렇게 박혀있는 십자가, 예, 그리고 꽃다발이 이렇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정말 그런 게 너무 싫어요. 막 그 뭐가 보이고 막 이런 게 제가 원해서 보는 거는 하나도 없어요. 정말이에요, 정말. 왜냐면은 이 무당의 세계에서 보면 신가물이라 그러잖아요. 그런 게 너무 너무 싫어가지고 뭐 보고 막 눈으로 보고 막 이런 게 뭐 어떤 감으로 오고 막 이런 게 너무 싫지만 제가 또 그것 때문에 교통사고 안 나고 살은 적도 있었거든요.
제 간증을 이렇게 들어보시면 알겠지만 그 차를 타야 되는데 성령님께서 가지 말라고 두 번이나 크게 음성을 주셔가지고 그 차를 안 타서 그 차가 엄청 크게 교통사고가 났었는데 제가 그 차를 안 타서 다치지 않은 그런 때가 있었기 때문에 또 무시할 수도 없잖아요. <laughs> 내가 하는 게 아니니까요. 왜 나한테 그런 게 왔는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우리 집안에 이제 처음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쭉 이렇게 오다 보니까 그렇게 하시지 않고서는 나도 그렇고 이렇게 집안 구원이 안 될 것 같아서 하나님 많이 보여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그 목사님이 그렇게 하셔서 제가 그랬어요. 어디다가 원서를 넣는지는 모르겠지만은 합격하신다고. 하나님 그런 환상을 보여주셔서 합격한다고. 그래서 아무래도 십자가가 보이는 거 보니까 미션 스쿨, 그러니까 기독교 재단에서 하는 데 합격할 것 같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딸이 미션 스쿨이 아니고 다른 데 이렇게 넣었었나 봐요. 그래가지고 거기는 떨어지고 정말 그 2차로 넣은 데가 이제 미션 스쿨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거기는 합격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정말 막 갈팡질팡 막 급한 분들은 정말 엄청 얼마나 답답해요. 저도 그런 걸 많이 겪었지만 저는 사실 지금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하거든요. 뭐 돈이 많이 있던 뭐 있던 남 피해 안 줄 정도로. 예. 그냥 이게 자연을 보면은 굉장히 좋고, 예. 예수님 한 분이, 예수님이 을 믿었다는 거 그 하나 자체가 가장 큰 선물이고, 나의 남은 삶도 그냥 예수님이 나를 떠나지 않고 함께 해주신다면 뭐 더 바랄 게 뭐가 있겠어요. 그래서 이제 이렇게 사람들이 이제 제가 그런 환상도 보고 막 이러니까 기도 부탁도 하고 그렇게 해요. 근데 거의 보면 뭐 그 무당처럼 이렇게 막 세상적인 어떤 그런 일들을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. 근데 일단 육신이 있어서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. 네, 그래서 저도 사실은 일을 하고 있어요. 어떤 복음사역에 올인하지는 못하고 일은 하면서 큰 마인드로 하나님의 어떤 복음 사역을 위해서 하고 싶지 않은 곳도 가고 하고 싶지 않은 일도 하고, 왜냐면 나는 저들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야 되니까. 그들에게 빈손으로 갈 수 없으니까. 뭐라도 먹을 거 챙겨가고, 누가 아프다고 하면 또 예수 믿는 사람이 누가 아프다 그러면 가만히 있지 말고 조금이라도 보태라고 돈을 줄 수도 있잖아요. <laughs> 병원비 하라고. 육도 가야 되고 영적인 기도도 해야 되고 어떤 권위자와도 싸워야 되고 그렇습니다. 그 권위는 결국은 그 사람이 아니고 그 사람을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 악한 영과의 대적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더 이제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고 그 사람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분이 그거를 놓지 않는 이상은 그 악한 영도 그 사람을 계속 붙들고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걸로 어떤 한 부분으로 인해 붙들고 있을 거라고요. 그래서 힘든 거죠. <laughs> 정과, 모든 정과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다는 거는 진짜 성령 하나님이 도와주시지 않으면 힘든 것 같아요.
저 같은 경우는 제가 성령님으로 충만하지 않고는 심방도 안 가고 전도도 안 가요. <laughs> 어떤 내 영이 정말 하나님과 충만해 있을 때 본인이 우리 영적인 분은 다 느끼잖아요. 그럴 때 전도도 가고 심방도 가고 그렇습니다. 근데 지금은 그렇지 못해요. <laughs> 다시 충전해야 돼요. 그래서 이렇게 날이 궂은 날에도 이렇게 자연에 나왔습니다. 나와서 돌밭을 걸으면서 또 방언기도도 하면서 또 이렇게 영상을 찍기도 합니다. 모든 것은 이 세상 삶 다 하고 천국에 가면 그때서는 하나님 앞에 가면 다 드러나겠죠 뭐. 자, 오늘도 힘내시고요. 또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댓글 달아주시면 같이 자연에서 이렇게 산책도 하면서 기도도 하겠습니다. 방언기도 합니다. 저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저는 토요일 날은 시간이 됩니다. <laughs> 네, 토요일 날 또 이 좋은 곳에 오셔가지고 같이 기도하고 같이 힘을 보태줄 분, 저도 힘이 되고 그 사역자님도 힘이 되는 그분들이 계신다면 댓글 달아주세요. 샬롬. 감사합니다. 평안하세요.